또 해달라 하셨죠? 이번 판은 루이스 영상입니다. 한번 잘 해보도록 하죠. 마침 맵이 안개맵으로 잘 떴네요. 우리 팀 조합이 4근이네요. 적군은 1근이고 좀 극과 극이 갈리는데 4근인데 적군에 마를렌이 있는 게 좀 크네요. 드니스랑 좀 어떤 변수로 작용할지 좀 지켜봐야겠습니다. 다이무스를 좀 잘 못 막는 상황이 올 수도 있어요. 원거리 스킬이 딱히 없어서 절명에 안 맞게 조심해야겠습니다. 셀렉이라 코인이 좀 어색해서 템트리가 약간 꼬일 수 있는데 약간 양해 바랄게요. 그런 점은. 센터를 내가 갔네. 어? 하나밖에 안 맞았네? 아, 이거 좀 아깝다.
가득히 그 아름답던
에헤이. 실수. 같이 맞았었어야 했는데 하나밖에 안 맞았네요. 오, 나이스. 잘했어요.
아무도 죽게 하지 않겠어.
그러게요. shard를 안 쓴 이유가 그거 쓸까봐. 스페이스 바 스킬. 근데 안 쓰네요. <laughs> 루이스 코일 귀여워요?
너 이리로.
어? 잠깐만. 안돼! 오반데 이건? 아, 잘못했어! 아, 쏘리 쏘리. 욕먹겠다. 좀처럼 나오지 않는 실수를. 죄송해요, 눈갱. 아, 미안해요. 욕해요, 얼른. 먹어줄게요.
아무도 죽게 하지 않겠어.
배준이 되게 착하다.
쓸데없이 휩쓸리지 마라.
더 열심히 해줘야겠어.
쓸데없이 휩쓸리지 마라.
아, 컨셉을 예능으로 잡고 갈 게 아닌데 몸개그를 자꾸 하네.
개피. 나이스. 링은 한 개씩 찍었어요. 원래 잘 안 찍는데 루이스 밀릴 때는 이렇게 찍습니다. 링을. 타워링 해야죠. 공격. 빼야겠다. 큰거 캔슬. 아, 큰 거 캔슬 좀 크다. 아니, 잡기를! 너무 내가 깊게 생각했나? 빵빵이를 왜 쓸 생각을 안 하지? 아, 루이스 보여달라 많이들 얘기하셨는데 실망하시겠다. 부담이 좀 되네. 열심히 해야겠는데.
아무도 죽게 하지 않겠어.
립을 안 건들고. 설마 까미유가 또 안 걸리나? 하나, 일단 하나. 야, 난 너의 선배가 아니야. 그만 노려 나를. 조심, 조심, 조심. Nice, nice. Nice 궁. 배저가 살 듯 죽을 듯 아, 죽었네요. 까비.
아무도 죽게 하지 않겠어.
아니에요. 오해예요. 오해입니다. 여러분 오해예요. 그런 방송 아니에요. <laughs> 아니에요. 아, 매니저가 저러고. Oh my god. <laughs> 망했네요. 방송이 패망할 것 같습니다. 미안해, 내 거야 마를렌.
좋아, 잘했어.
아, 까미유한테 공을 넣고 말겠어. 자꾸 까미유가 안 맞네. 사령탑이라요. 저런 저런. 이사님 2개 찍고. 상의 언제 가지? 빨리 상의 가야 되는데. 아, 그래요 푸돌님? <laughs> 뭐라고 해야 되죠 저는 지금? 이 상황에서.
너 이리로. 너 이리로.
캐피. Nice. Nice. Shot.
좋아, 잘했어.
Good good.
그 아름답던 숲이
걸렸고. 제거. 이러님 초콜릿 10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먼저
따야 되는데 이거.
모두 공격.
Good. 뺍니다.
판타스틱.
네, 방금 폐기를 봤어요. 나이스.
서둘러 처치하는 게 좋겠어.
다시 찍을게요.
내가 앞장서겠어.
BT 꽂아줄게. 1kill.
먼저 앞장서. 운이 좋았던 건가? 모두
뺍니다.
벗어나.
안 따도 돼, 안 따도 돼. 잘했어. 원래 shard 쓰면은 토마스는 땄을 텐데 제가 아마 90% 확률로 죽었을 거예요. 그래가지고 그냥 안 따고 뺐습니다.
빚은 꼭 갚도록 하죠. 쓸데없이 휩쓸리지 마라.
벨저 되게 착하다. <laughs> 벨티라고 하시네.
입이나 먹을까? 딸까? 마를렌. 뻥! Nice. <laughs> One kill 나네요.
고마워.
뻥 한번 더 해볼까? 옷을 산 거예요. 산 건데 one kill 나는 거예요. 워낙 세가지고. 슝. 이걸 다시 가야지. 허를 찌르는 거지. 허 안 찌를게요. 허 안 찌를게요. 아, 허 안 찌를게요. 죄송, 진짜 미안해요. 허 안 찌를게요. 그러니까요, 제가 한번 해보려고 잠깐 한번 해보려고 왔어요. 쏘리, 쏘리. 제가 잠깐 한번 해보려고 왔다가, 제가 직접 한번 해봤다가,
가장 큰 공포를 느낀다는 11m에서 뛰어내리는 모형탑 훈련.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. 으아!
가셨네요, 벨저님. 죄송합니다. 고싱? 하루 종일 맞네요, 벨저가 무슨. <laughs> 대박. 빠사! 뭐야, 얘 왜 안 당했어? 나이스 킬. 아니, 이 뻥을 했어. 아, 잡기 또 당했어. 맨날 당해, 잡기. 아, 마를렌은 딴 건 모르겠는데 잡기가 매우 손이 큰가? 어? 하악이요? 나 이거 보이지도 않았는데? <laughs> 어? 뭐죠? 뭐였지 방금? 어?
아니, 진짜 아예 보지도 못했어, 다이무스. 그니까 뭐 결정검에 그니까 쟤네는 형제가 결정검에 다 약하다니까. 삼형제가 그냥 결정검 하나면 다 끝나. 어?
오늘 공연은 취소야.
결정검의 위대함 .avi.
오늘 공연은 취소야.
엄청나죠? 슉. 네, 다이무스 공이 이깁니다. 벨저요? 아, 나 진짜 자신 없는 캐릭터만 다 시킨다. 잘할 수 있을까요? 지금 무슨 그거 같아. 못하는 거 막 해서 배틀로얄 같은 거 하는 거 같아. 뻥! 쓱쓱 쓱 싹 쓱 싹 툭 뻥! 아니?
날 지켜줘요.
아, 자, 뜸 많이 들이시네, 진짜. 진짜시네, 진짜. 말을 내기. 끝내야죠. 때려! 때려! 아, 밀어내지 마! 어이! 에이! 에이! 잡기! 뭐 어딜 또 잡기 하려고. <laughs> 제가 이겼어요. 잠깐. 아, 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. 노노. 넌 차드에 내가 꼭 먹이고 간다, 진짜. 아니, 무빙을! 까미 이거 평타 너무 돼?
그리운 엘미노.
아, 열받네요. 녹화 종료합니다.